물론 우리 몸에 매우 도움이 되는 좋은 약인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하나만 먹고 모든 걸 극복하려고 해서는 또 안 된다는 거죠. 왜냐? 노인분들이 효과를 못 본 때도 있어요. 잠들기 어려우셔서 오시는 노년층이나 중장년층 같은 경우는 스무 살 때 머리만 대도 잤었는데 옛날 생각하시면서 아쉬워하는 이런 얘기를 많이 듣게 돼요. 그러면 수면제 잠깐이라도 좀 드셔보실까요? 라고 했을 때 또 걱정을 많이 하게 되시죠. 이상하게 우리나라에서는 수면제 그러면 약간 공포의 이름이잖아요. 내가 이거를 잠깐이라도 먹으면 무슨 중독이 되는 것처럼 오해들을 많이 하세요. 뉴스에서도 뭐 졸피뎀 같은 약에 대해서 물론 있고 프로포폴 같은 마취제에 관련된 얘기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난 한 번 먹으면 영원히 수면제를 먹어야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오해하시더라고요. 멜라토닌은 우리 몸에 원래 있는 성분이니까 왠지 그건 몸에 해로울 것 같지 않고 처음 접하시기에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멜라토닌은 트립토판이라고 하는 물질에서 형성이 되거든요. 트립토판은 우리가 잠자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많이 알고 있고, 다음 단계로 세로토닌으로 형성이 되고 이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으로 변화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돼요. 멜라토닌은 체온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밤에 자느라고 높아져 있던 멜라토닌 농도가 빛을 아침에 쪼이게 되면은 급격하게 감소가 되고 세로토닌의 농도가 높아져서 하루를 기분 좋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되죠. 멜라토닌은 생체시계가 돌아갈 때 관할해주는 역할을 해요. 생체시계는 뭐냐면 하루의 주기를 관할하는 곳이에요. 그게 시상하부의 상교차핵이라는 곳에 주로 분포를 하고 있어서 우리가 깨고 자고를 반복할 수 있게끔 도와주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정말 잠자러 들어갈 때 어떡하죠? 나머지 있는 불들 다 꺼주고 마지막 점검을 해주는 작업을 하잖아요. 그게 멜라토닌의 주요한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멜라토닌은 재밌게도 나이에 따라서 그 농도가 달라지고 분비 양도 달라지거든요. 멜라토닌 농도는 태어났을 때 육 개월까지 잘 형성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기들은 처음 태어나면 잠만 자는 거예요. 처음에는 굉장히 낮다가 육 개월 이후에는 멜라토닌 농도가 굉장히 높아지기 시작해요. 청소년기 이십 세 전까지 고점을 형성하게 되거든요. 멜라토닌 굉장히 높다가 그 다음부터는 급격하게 떨어져서 삼, 사십 대 정도 되면 기존의 반, 또 오십, 육십 대가 되면 반, 육십 세가 넘어가기 시작하면 원래 내가 가지고 있던 멜라토닌 농도의 십 퍼센트 이내로까지 떨어진다는 보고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나이가 들면 잠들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멜라토닌 농도가 급격하게 낮아지고, 또 멜라토닌이 있다고 하더라도 뇌에서 멜라토닌을 받아들이는 수용체가 있는데 그 농도가 떨어지는 경우도 존재하거든요. 나이가 들수록 감소되는 부분도 있지만 두 번째는 빛의 영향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밤에 우리가 잠 안 자고 빛을 계속 눈에 넣어주면 멜라토닌 농도는 낮게 유지되는 거죠. 멜라토닌 농도가 낮아지면 일단 수면 개시 자체가 어려워져요.
잠이 들었어도 깊이 있게 자는, 양질의 수면을 자는, 유지하는 것도 방해를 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은 주로 노년층 얘기만 드렸지만 젊은 분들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생활습관 교정 하나도 안 하시고 그냥 스마트폰 그대로 하시면서 멜라토닌만 복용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게 뭐가 문제냐면 젊은 분들 같은 경우는 멜라토닌 농도가 충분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약만 먹어서 더 높이면 잠이 올 거라고 오해하고 계신 거죠. 실제로 밤에 잘 때 휴대폰을 많이 보신 분들, 블루 라이트를 많이 눈에 넣어주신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을 비교했을 때 삼십칠 퍼센트까지도 멜라토닌 농도의 차이가 난다는 보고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주무시기 전에 한두 시간 전에는 차단해 주시라고 얘기 드리는 게 그런 이유 때문이고요. 대표적인 논문을 하나 소개해 드리자면 예전에 하버드 대학병원 연계된 이제 브리검 영 여성병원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서 연구한 논문에 따르면 오십오 세 이상의 분들을 멜라토닌을 많이 복용을 시켰을 때와 아닐 때를 차이를 비교를 한 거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멜라토닌의 농도 자체가 그때 급감을 해요. 그러다 보니 멜라토닌이 많을 때는 그런 연구를 하는 게 효용성이 떨어지죠. 실제로 멜라토닌이 본격적으로 몸에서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 그 차이를 비교하는 게 멜라토닌의 투입 여부에 따른 효과를 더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이유거든요. 그 대조군이라고 하는 약을 드시지 않은 경우에 멜라토닌을 열심히 드신 경우에 비해서 수면의 양과 질이 모두 다 차이가 나는 것을 발견했어요. 보통은 잠이 드는 데만 도와준다라고 믿고 있었는데 실제로는 잠이 드는 것뿐만 아니라 비렘 수면, 꿈꾸지 않는 수면을 삼십 분 이상 늘려서 수면의 질과 양도 더 가져갈 수 있더라 라고 하는 거를 발견한 게 된 거죠. 보통의 사람들이 십 분, 이십 분을 수면 양을 늘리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노력이 필요해요. 환자분들 실제로 십 분 정도 잠 늘리는데 한 달도 걸릴 수도 있고 두 달도 걸릴 수가 있고 저희 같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셔도 그 정도 어렵거든요. 그런데 멜라토닌 복용만 가지고도 그 정도 차이를 냈다는 거는 엄청나게 큰 영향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멜라토닌의 직접적인 효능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활발하게 최근에 이루어지고 있어요. 보통은 암 하면 많이 연구가 이루어지는 분야인데 한 이십만 건 정도 보고가 되는데 이런 멜라토닌 같은 경우는 놀랍게도 칠십만 건 이상의 연구가 보고가 되고 있을 정도로 정말 활발한 분야라고 할 수 있어요. 멜라토닌은 대표적인 효능은 역시 항산화 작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항산화 물질이라 그래서 많이들 드시는 게 비타민 E와 C잖아요. 그 E와 C보다 멜라토닌은 열 배 이상 높은 항산화 작용을 나타내는 걸로 보고가 됐어요. 그래서 우리 몸을 활동을 하고 나면 활성산소 같은 것들이 침착이 되면서 여러 장기를 파괴하게 되거든요. 이런 것들이 몸의 염증이라든지 암을 유발할 수가 있는데 이런 항산화 작용이 있게 되면은 그런 것들을 막아주는 거죠. 두 번째는 치매와 파킨슨과의 연관된 부분이에요. 치매나 파킨슨이 생기는 이유는 뇌에 노폐물이 쌓여서 신경세포들을 공격하기 때문에 파괴돼서 생기는 현상이잖아요. 근데 그 부분들이 처리되는데, 노폐물을 깨끗하게 걸러주는 데에 멜라토닌이 작용을 한다는 게 발견이 됐어요.
치매 환자의 뇌를 나중에 분석을 해봤더니 베타 아밀로이드라고 하는 그런 물질들이 곳곳에 침착이 돼 있고 그런 것들이 주변의 신경세포를 파괴하는 증거들을 이미 사람들은 발견을 했기 때문에 그거를 굳이 우리가 의심할 필요는 없다고 볼 수 있어요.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많이 생성되고 있는 그 멜라토닌도 충분히 활용하시는 거를 권하고 싶어요. 그리고 우리 몸에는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림프 시스템이란 게 있어요. 림프라고 하는 거는 림프 마사지 이런 거 통해서 많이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 주로 목이나 겨드랑이, 사타구니 이런데 노폐물들을 걸러준다고 해서 많이들 받으시는데 그게 우리 뇌에도 존재를 해요. 그 부분들이 글림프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 글림프라고 하는 게 뇌에서 있는 노폐물들을 걸러주는 작용을 하게 되고 그 작용을 촉진시키는 게 멜라토닌이다 라고 입증이 된 거죠. 최근에 이천십구 년도에 나온 뇌 퇴행성 질환 관련된 어떤 연구에서 확인을 했는데 멜라토닌을 적극적으로 복용시킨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비교했을 때 삼백 배 이상의 노폐물 찌꺼기 배출을 확인할 수 있었다는 거죠. 한마디로 멜라토닌을 섭취한 사람들이 베타 아밀로이드 같은 대표적인 찌꺼기들을 삼백 배 이상 밖으로 배출을 잘 하더라라는 거예요. 또 다른 임상 연구 결과를 보면 몇십 명, 몇백 명 단위가 아니라 만 구천 명 이상 한 연구 결과가 있었어요. 이 연구 결과에서도 멜라토닌이 다른 우리가 이미 에프디에이에서 인정받은 치매 치료제보다도 훨씬 더 이런 효과가 높다라고 보고가 되고 있어요. 예전에 사실은 멜라토닌을 직구해서 많이 드셨었어요. 해외에는 실제로 그냥 편의점만 가도 멜라토닌 판매하고 있는데 현재는 그게 우리나라에서는 금지가 돼 있어요. 현재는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 정도 있거든요. 첫 번째는 처방을 받지 않고 그냥 식품으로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의사의 처방을 받아야지 드실 수 있는 멜라토닌이 있어요. 처방이 필요 없는 식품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제가 금지됐다고 했잖아요. 직구로 수입하는 게. 그런데 그 이후에 식물성 멜라토닌이 개발이 돼서 많이 보급이 되고 안전하다고 해서 의약품이 아닌 식품으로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냥 식품 같은 경우는 속방형이라 그래서 빨리 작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은 드시고 나면 한 시간 정도의 반감기가 이루어지고 한 세네 시간 정도 몸에 지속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의사가 처방해야 되는 멜라토닌은 서방형이라 그래서 좀 더 길게 가는 약으로 개발이 됐어요. 그 약 같은 경우는 보통 세네 시간 정도 뒤에 반감기가 이루어지고 몸에 일곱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까지 길게 남아 있어요. 그 두 약의 차이가 있다 보니 드시는 방법도 약간 다르다고 보시면 되고요. 식품 같은 경우는 주무시려고 하는 시간에 보통 한 삼십 분 정도 전에 드시기를 권해드리고 빨리 작용을 하니까. 그리고 서방형 같은 경우는 보통 한두 시간 전에 드시기를 권해드리고 있어요. 누구에게나 이 멜라토닌이 효과가 있는 건 아니고 대표적으로 멜라토닌 효과를 좀 못 보는 분들은 첫 번째는 노인분들한테 많이 쓴다고 했는데 좀 아이러니하게도 노인분들이 효과를 못 본 때도 있어요. 그 이유는 노인분들 같은 경우는 멜라토닌이 작용하는 수용체가 남들보다 부족해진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 외부에서 멜라토닌을 넣어준다고 해도 내 뇌에서 작용하지 않는 거죠. 그런 분들은 효과가 좀 떨어질 수 있고, 두 번째는 여러 가지 극심한 스트레스라든지 정신적인 우울, 불안 등으로 불면이 오신 분들은 멜라토닌의 효과가 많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분들의 경우에는 멜라토닌보다는 다른 정신적인 우울이나 불안을 극복해주는 처방이 더 요긴하게 쓰여질 때가 있어요. 오늘은 멜라토닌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멜라토닌의 시간대별 분비량도 중요한데 자면서 본격적으로 나오는 시간은 보통 열 시 전후에 많이 나오기 시작하고 두 시에서 네 시에 정점을 이루게 돼요. 그 시간들을 반드시 빛 없이 잘 유지해서 멜라토닌 분비를 원활하게 해주는 거를 염두에 두고 주변 환경과 습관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생활 습관에서 역시 제일 중요한 거는 빛을 차단하는 거. 밤에는 무조건 빛을 차단해 주세요. 한두 시간 이전에는 핸드폰 사용 최대한 금하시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빛도 차단해 주시고 집에도 최대한 밝은 빛보다는 어둑어둑하게 백열등 같은 부드러운 빛을 사용하셔서 멜라토닌의 형성을 방해하는 일을 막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꼭 기억하세요. 빛이 멜라토닌 억제의 가장 큰 주범이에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멜라토닌 복용을 예정하고 계시거나 좀 권해드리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 같이 보시면서 꼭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잘 자요.